여자들의 우울증이 아주 흔합니다. 여성의 우울증인데 여성의 우울증의 가장 기본은 뭐가 만드냐면 상처예요. 상처. 자, 미혼 여성인 경우에는 부모로부터 양육이 되고 있다. 부모로부터 양육되고 있는 미혼인, 성인이 됐는데도 여자가 삼십이든 마흔이든 서른 살이든 마흔 살이든 오십 살이든 부모와 함께 살게 되면은 이상하게 부모로부터 양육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부모로부터 양육되고 있는 여성의 나이가 오십이 돼도 상관없어요. 여성이 우울증이다 라고 하면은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로부터 양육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요. 아, 나이 오십인데 부모님은 조금 이렇게, 어, 경제적인 능력이 없으셔가지고 내가 집을 먹여 살리는 그런 입장이야. 그렇다 손치더라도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혼자 자발적인 능력으로는 되질 않아요. 자, 그런데 제가 얘기하는 건 양육체계가 아니고 가정을 가능하면 이루고 있는 이 상처에 관련되는 게 작용을 하면서 여성인데 청소년의 우울증에 준하는 게 아니라 독립되어 있는 여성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미혼인 경우에 독립되어 있다 라고 하게 되면 대부분 우울증 어디서 옵니까? 미혼인 여성들은 독립되어 있는 미혼 여성인 경우에는 대부분 어디서 오냐면 하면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죠. 콤플렉스 마찬가지예요. 이걸로 인해서 오는 경우, 그래서 내가 살이 쪄가지고 몸에 문제가 생겼다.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 제대로 안 되고 막 이러는 거. 그 다음에 남들이 버는 만큼 친구들은 이렇게 잘 능력 괜찮고 잘 나가는데 나는 잘 못 나가고 있거나 뭐 이렇게 되면 그거는 큰 우울증으로는 안 옵니다. 신경질 나고 그래서 상처가 작용할 뿐이죠. 그런데 언제 많이 오냐면 시련에서 많이 옵니다. 시련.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친구들이랑 미잘고잘 얘기해봐야 답 안 나오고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답답한데 대부분의 이런 것들은 이 미혼인 경우에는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풀어갑니다. 근데 친구 하나 없이 인간관계가 없이 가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우울증에 많이 들어가요. 이런 경우에는 친구 사귀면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어요. 문제는 뭐냐면 가정주부들이에요. 즉 결혼한 기혼 여성이죠. 자, 기혼 여성은 주로 어디서 상처를 많이 받습니까? 첫 번째, 남편한테서 가장 많이 받습니다. 남편에게서 가장 많이 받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 자식에게서 받는데 대체적으로 자식에게서 받는 것보다는 남편에게서 받는 게 구십 퍼센트, 여긴 십 퍼센트, 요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기혼 여성, 결혼한 여자들이, 결혼한 여자들이 상처를 가장 많이 받는 데가 어디냐면 바로 이 남편이에요. 그때는 남의 편이 되는 거야. 내 편이 아닌 거예요. 원래 결혼할 때는 남들 중에서 가장 특별해서 결혼을 했는데, 그죠?
그런데 살다 보니까 남의 편이 되네. 그때부터 상처를 받기 시작을 해요. 매사 모든 것이 다 상처입니다. 그래서 상처가 켜켜이 쌓이고 누적이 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우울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기혼 여성인 가정주부인 아내로서의 가는 사람들은 대부분들 우울증을 기본적으로 이 우울감이나 우울증을 기본적으로 갖고 살아갑니다. 기혼 여성들은. 그래서 이 남편에 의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의 우울증이 발생을 합니다. 정도의 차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우울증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러면 아내들이 평상시에는 정말 즐거울 때, 그 다음에 아프고 힘들 때는 아프고 힘들다고 얘기를 하고, 또는 즐거울 땐 즐겁게, 아플 땐 아프게, 그리고 신경질 날 땐 신경질 나서 이야기를 하고 싸우기도 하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울증에 있는 여자들은 특징이 뭐가 있냐? 싸우질 않습니다. 그냥 갑니다. 그냥. 자, 문제는 이 그냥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아파. 남들이 봐도 아파야 될 일이에요. 근데 안 아파요. 그냥, 그냥 우울해요. 자, 그런데 남들은 다 즐거워해요. 그런데 나는 안 즐거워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삼시세끼, 그 다음에 식사 준비하는 거, 빨래 청소하는 거, 기본적인 거는 다 하는데 특정한 감정의 요동이 없어요. 약간 다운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면 돼요. 활력이 없어요. 활기가 없다라고 보면 돼요. 아예 이 우울증이 들어가면 그냥 가긴 가는데 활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들은 점점 바깥으로 돌게 되고, 아이들은 점점 엄마랑 백날 얘기해봐야 감정의 기복이 없으니까 다운되어 있는 상태로 있으니까 얼굴 표정은 항상 무표정에다가 별로 안 좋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늘 자기 방에 들어가 있게 됩니다. 아들이든 딸이든 관계없이. 그러다 보니까 집이 냉기가 돌아요. 냉기 혹시 아세요? 집이 활기가 없어요. 왜? 바로 이 아내가 우울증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집이 활기가 없습니다. 활력이 안 생겨요. 막 요동치고, 우리가 왜 즐거울 때는 애가 뭐 이렇게 와서 즐겁게 뭔가 있으면 정말 같이 즐거워하고 재밌어하고 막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애가 만약에 예를 들어 학교에서 성적을 백 점을 받아왔어. 아, 뭐 신나가지고 왔는데 엄마 그래? 오늘 수고했다. 그래 맛있는 거 해줄게. 그리고 이게 없어요. 그냥 그냥 그러고 끝이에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우울증에 들어가게 되면 활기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냥 그냥 살아가요. 자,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 되면 우울증 엄마를 중심으로 해서 두면 남편은 집이 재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은 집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에 와도 활기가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가정은 결국은 뭐가 되냐면 우울한 가정이에요. 그래서 옆에 있는 남편도 집에만 가도 우울하고 이 아이들도 집에 가면 우울해집니다. 자, 문제가 하나 생겼죠. 우울증은 자기 스스로의 의지를 가지고 치료를 하려고 들어야 되는데 이게 치료가 되냐고요. 이 가정은 어떻게 되겠어요? 볼 것도 없죠. 남편이든 아이들이든 다 뿔뿔이 흩어지는 거예요. 살긴 사는데 굉장히 위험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우울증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 남편은 뭐라고 합니까? 아내가 우울증인지도 몰라요. 아내가 원래 성격이 저랬는 줄 알아요. 옛날에는 사실 안 그랬기 때문에 결혼했거든. 그런데 제가 이상해졌어. 그러더니 어느 날부턴가 왜 좀 익숙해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느 날 보니까 이 와이프 내가 잘못 고른 거야. 이런 여자인지를 몰랐던 거야. 지가 만들어 놓은 건 생각을 안 하고, 지가 그렇게 만들어놨다고 생각 안 하고, 이 여자가 원래 이랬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어, 누구 어디야, 처갓집에 보니까 처갓집 분위기도 그렇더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서 뭐를 합니까? 그냥 내버려 둡니다. 원래 그러니까 내가 미쳤어. 이걸 왜 건드려? 그리고 내버려 둡니다. 아니거든요. 그거를 남편이 한번 집에 한번 가봐요. 집이 이상하다. 뭔가 내하고 안 맞아. 그리고 집이 대체적으로 좀 어두워. 그리고 이 활기가 좀 없어. 내가 뭔가를 하는데도 재미도 없고 반응도 없고 뭐가 좀 이상하죠. 와이프가 우울증에 들어갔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유야를 막론하고 뭐를 해야 돼요? 나 때문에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나 때문에. 그러면은 이 남편은 도망가는 게 아니라 대부분 바깥에 나가거든요. 밖으로 도망갑니다. 가장 밤늦게 들어가고 가장 늦게 들어갔다가 가장 일찍 나오죠. 왜? 잠만, 잠자는 동안은 생각 안 하니까. 옆에 누가 있는지 관심 없으니까. 그냥 잠자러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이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 아이들 인생도 다 날아가요, 여기서. 그러면은 뭐만 하면 돼요? 이 우울증, 아, 이 사람 우울증이구나. 그러면 우울증 환자들은, 우울증에 있는 여자들은 치료하러 못 온다니까요. 콩나물 대가리 하나라도 깎아야 되는 판인데 우울증 하는데 돈 투자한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내가 좀 참고 말지 뭐. 근데 자기가 아프다라는 거, 심리가 고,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조차도 몰라요. 그러면은 이 남편이 가장 좋은 건 가자. 너 좀 문제가 좀 있어. 따라와. 아니, 지가 그렇게 만들어놨으면 그 멀쩡했던 여자를, 원래 연애할 때 이럴 때 멀쩡했잖아요. 멀쩡했던 여자를 데려다가 이상하게 만들어놨으면 치료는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데리고 가서 치료를 하면 됩니다. 치료를 당연히 해야죠. 이거 그래서 기혼 여성의 우울증인 이 주부의 우울증은 제일 먼저 누가 치료를 해줘야 되냐면 아내는 치료할 생각이 없어요. 오해하면 안 돼요. 야, 너 좀 요즘 이상한 거 보이니까 우울해? 우울한 느낌이 들어? 그럼 가서 네 치료해. 치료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 아내가 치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남편입니다. 남편이 도와주질 않으면 아내 우울증 치료 거의 불가능합니다. 거의. 반드시 도와줘야 돼요. 반드시. 안 그러면 언젠가 사단이 나도 반드시 사단 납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 아내가 외도를 합니다. 아내가. 엉뚱한 방향으로 좀 빠질게요. 아내가 외도를 합니다. 왜 외도하는지 아세요? 대부분 거의 구십 퍼센트가 우울증에서 조증으로 들어갈 때 외도를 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넘어가는 거예요. 가정 박살나는 거예요, 그냥. 이거 조기 예방해야 돼요. 치료해놓으면 예전에 내가 만났던, 내가 예전에 만났던 그 여자로 돌아가요. 그런데 그 여자 원래부터 그랬다고 이렇게 한번 착각하는 순간 가정 전체가 다 날아갑니다. 지금은 옛날하고 많이 틀립니다. 예전에는 아내들이 대부분 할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집에 조용히 있었어요. 갈 데도 없었고. 근데 지금은 옆집만 나가도 바로 대문 바깥에만 나가도 할 일이 산더미예요. 재밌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요. 한 방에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남편이에요. 남편이 치료 의지를 안 가지면 아내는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치료가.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이제 이 엄마가, 즉 이 아내가 나이가 들었습니다. 이제 오십 대를 넘어갑니다. 재밌는 게 우울증에 있던 사람이 오십 대를 넘어가면은 갱년기 우울증까지도 겹칩니다. 이제 막 갱년기 우울증에 또 거의 뭡니까? 아이들이 또 크면은 결혼해서 뿔뿔이 나가고 나면은 혼자 띵 있어? 그러면 그 위에 또 빈등지 증후군에 뭐 이 오만 잡단계 막 겹칩니다. 우울증이 악화됩니다. 급격하게 악화됩니다. 나이 오십 넘고 그때 남편이 옆에 있는다 그래서 남편 말 들어요. 이제 남편 말 안 들어요. 그때는 이때 오십 대를 넘어가면 그때도 남편이 노력하면 좋겠지만 대부분들은 노력할 힘이, 힘의 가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요. 없어요. 그때는 누가 해야 되느냐? 바로 자녀들이 봐야 됩니다. 엄마를. 이제 양육이 돼서 나름대로 가서 사회활동을 하고 뭘 하고 이제 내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우리 엄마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 살아오면서 상당히 어렵고 힘들게 그렇게 살아왔네. 그러면 안 되겠다. 엄마라도 이 아이라도 손 붙들고 가야 돼요. 왜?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가족이 주는 관심, 가족이 주는 위로, 여기에 결합이 되는 게 바로 치료예요. 이게 없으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해요. 왜? 의지가 없기 때문에. 이 관심과, 관심과 위로는 바로 뭘 만들게 되냐면 의지를 만들게 되는 원인이 되거든요. 그러면 치료를 할 때 이 의지를 누가? 바로 이 가족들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어릴 때는 자녀들이 관심을 가질 겨를이 없어요. 양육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는 누가? 바로 남편이 해야 돼요. 그거는. 남편이 회피하게 되면 나중에 누가 책임져야 돼요? 아이들이 책임져야 돼, 그거를. 그런데 아이들이 방치해 놓으면은 이 사람 생각보다도 굉장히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지 말고, 그럴 것 같으면은 결혼하지 마. 그래서 멀쩡한 여자 잡아다 놓고, 그리고서 우울증에 빠뜨려서 개고생시키지 말고 그냥 결혼 안 하는 게 상책이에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이 남편이 이 아내에 관련돼서 우울증의 원인이에요. 나중에 남편이 만들어놨던 바로 이 우울증, 자녀들이 치료했는데 아빠가 만들어놨던 우울증을 바로 자녀들이 책임을 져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가정은 볼 것도 없어요. 문제 심각합니다. 나중에 이 우울증을, 우울증에 있는 엄마가 있어요. 자, 자녀들이 결혼을 했어. 집에 잘 올 것 같죠? 집에 올 것 같죠? 집에 안 옵니다. 왜 안 가요? 집에 가면 뭐해요? 우울한데. 그래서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항상 뭘 가냐면 나이가, 아이들이 나이가 좀 어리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아직 양육되고 있는 상태라면 반드시 남편이 치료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이가 좀 들었는데 아빠는 개, 바깥으로만 돌고 아직도 정신이 없어. 어, 엄마를 바라볼 생각도 안 하고 있고, 그러면 아이들이 그거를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바로 이 여성들의 우울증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즉 여성 자신이 치료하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아, 내가 우울증 때문에 우울증 때문에 내가 뭔가를 약을 복용을 하고 뭔가를 하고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분들의 공통점이 그만큼만 유지하려고, 또는 조증에 있다가 우울증으로 넘어가면서 고통스러워서 하는 그런 조울증에 들어가 있는 경우는 자기 자신 스스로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못 견디니까. 더 악화됐다는 얘기죠. 굉장히 심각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울증에 만약에 들어가 있는 그런 경우라 해도 똑같아요. 남편이나 자녀가 치료를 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 스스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항상 여-, 우리가 옆에 가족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한 번만이라도 관심 갖고 살펴보면은 충분히 알 수가 있어요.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